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의 린입니다. 오늘은 시크릿 아트 워터푸티 비즈 아이스크림 샵을 소개할 것인데요. 워터푸티 비즈가 뭐냐면요. 삼, 워터푸티 비즈는 삼 점 오 밀리미터의 작은 비즈들로 아기자기한 예쁜 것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이스크림 샵 시리즈여가지고요. 아이스크림 샵에서 파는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는 것들은요. 초코샌드, 롤케이크, 아주 맛있는, 맛있죠 진짜. 초코케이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입니다. 곰돌이콘, 펭귄콘, 고양이콘, 다 귀여운 동물들. 세 가지 맛 소프트콘, 팥빙수, 제가 팥빙수를 싫어합니다. 이유는요, 제가 팥을 싫어해서 그런데요. 펭귄콘, 라임 케이크, 근데 펭귄은 많이 귀엽죠? 그리고 소프트콘, 케이크 쟁반, 빙수 쟁반. 근데 여기에 쟁반도 들어있어요. 여기 그릇 쟁반, 아이스크림 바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카트가 있습니다. 뒷면 박스에는 구성품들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 구성품들은 제가 이 박스를 개봉해 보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비즈판이고요. 이거는 디럭스 통에 비즈 알을 넣는 통이고요. 여기 아이스크림, 여기 안에 보-, 여기 안에 보라색 아이스크림 접시도 들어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케이크나 아이스크림 등을 위에다 놓는 접시고요. 예쁘죠? 보라색 접시고요. 여기에 있는 통들은 디럭스 통에, 디럭스 통에 비즈 알을 넣는 통입니다. 위에 딸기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워터비즈의 그 물을 뿌리는 스프레이입니다. 여기 위를 빡 누르면 이게 슉 나오고요. 여기 플라스틱 뚜껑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덮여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오, 오, 이거는 카, 이거는 아이스크림 진열대 역할을 하는 어, 카트인데요. 예, 설명서에 보시면 만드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박스로 덮여 있는 것은 바로 이, 이 워터비즈의, 아니 이거 디럭스 통인데요. 오, 저도 처음 보네요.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비즈총이 들어있습니다. 음, 왜 총일까? 이 박스에는 구성품으로 비즈알이 천 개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통에 넣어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색깔은 열 가지 색깔이 들어있는데요. 갈색, 주황색, 하늘색, 하얀색, 연보라, 빨강, 그리고 나머지 색깔들은 여기 있고요. 여기 검은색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도 닫혀 있고요. 위에 딸기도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어, 이게 색깔은 열 개인데요. 이게 통이 일곱 개밖에 안 돼가지고요. 나머지 색깔을 다 여기에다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만드는 방법은요. 여기에 도안이 여섯 개가 제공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 도안들을 보고 자기가 만들, 만들고 싶은 것을 골라서 그 도안을 그대로 따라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꼬마 펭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귀엽죠? 이 비즈 도안을 이 비즈판 밑에 끼워서 방법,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그게 잘 안 보여서 좀 그냥 옆에다 두고 합니다.
네, 드디어 펭귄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비즈를 다 만든 다음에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주어 고정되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삼십 분 말려두면 최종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밥을 먹는 사이에 펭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펭귄이랑 똑같나요? 제가 꼬마 펭귄에 이어 이와 같은 방법으로 몇 가지를 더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건 펭귄콘이고요. 이건 곰돌이콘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카트에다 끼워 보겠습니다. 여기에다 끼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 여기 구멍이 나 있는데요. 여기에다 그냥 살짝 껴주면 그냥 껴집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개를 꽂을 수 있습니다. 뒤에도 구멍이 세 개 있습니다. 제가 어려운 것도 두 개, 두 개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는 쌓아서 만든 것입니다. 어, 쌓고 물 뿌리고, 쌓고 물 뿌리고, 쌓고 물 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된 것인데요. 이렇게 비즈로 입체적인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 진짜 잘 만들었죠? 아이고, 넘어졌네. 그리고 박스에 설명되어 있지 않아도 다양한 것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 가지 비즈알이 들어있으니 아주 많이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뭘 만들고 싶으세요? 오늘 워터푸티비즈 아이스크림 샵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장난감은 여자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라 남자아이인 제가 소개하려고 하니 다소 쑥스럽네요. 요즘에 마이린TV 구독자 수가 많이 늘고 있어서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마이린TV 구독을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다른 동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